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 무더운 여름날, 너무 정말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자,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겐키 데스까? 죄송합니다. <laughs> 자, 저번 시간에 이 경사 점프 파스를 이용한 하늘로 올라가는 법 그거 만들었죠. 자, 그래서 혼자서 열심히 또 지웠고요. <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다가 그거 있죠. 그거 이것까지 다 없애버렸네. 자, 전기도 설치해놓고 <laughs> 자, 여기다 이제 저기, 야, 여기는 안 된다. 저기다 이제 본거지를 하나 만들 생각입니다. 본거지. 자, 올라가자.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 끝에쯤에다가, 이 가운데쯤에다가 본거지 이제 그 베이스를 하나 만들려고 해요. 베이스. 여기다가 베이스를 하나 만들어서 그 창고 형태를 이렇게 만드는 거죠. 야, 자, 이렇게 만들고, 오케이, come on, come on요, <laughs> come on요. 야야야, 호쇼. 야, 또 그건 없어져 너는. 자, 이렇게 놓고요. 여기다가 상자를 하나씩 놓는 거죠. 상자가 이쪽이 더 길죠 지금. 오케이. 여기다가 상자를 하나씩 이렇게 딱 놓는 거죠. 이렇게 됐나? 이쪽에다도 이제, 야, 됐나요? 굿잡, 굿잡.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큐브를 놓는 거죠. 허브를 놓는 거죠. 허브. 딱 여기다 허브를 놓고, 여기서 이제 본진 해놓고 양 옆으로 양옆으로 이렇게 쫙 나열을 해서 여기다가 뭐 철판, 그쵸? 철판, 여기다가 막대기, 스크류, 구리, 케이블, 뭐 이렇게 쭉 모든 이제 자원들, 밑에 1층에서 나오는 모든 자원들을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빼갖고 리프트를 연결하는 거죠. 리프트를 이렇게 연결해서 밑으로 내려서 쭉, 자, 이렇게 쭉 연결을 해놓는 거죠. 그래서 밑에다가 하나하나씩 쭉 해놓으면은, 그쵸? 쭉 해놓으면은 여기다가 하나씩, 야, 씨, 에이, 야, 이씨. 이거 없애면 안 되지. 이거 왜 없애니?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와서 필요한 자원들은 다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야, 아니잖아. 그쵸? 다시 이렇게 놓으면은 맞나? 맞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쭉 놓고 이번 시간에는 창고 정리를 한번, 본진 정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쪽이 들어가는 입구여야 돼요. 들어가는 입구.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 많이 놔야 될 거예요. 강철 파이프가 없죠? 강철 파이프가 없어서 여기가 지금 <laughs> 애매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선 구멍을 뚫고, 오, 여긴가요? 여기다가 점프 파스를 하나 놓는 거죠. 점프 패드. 전기 연결해주고, 지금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 되겠죠. 왔다 갔다 우선 여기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요. 구멍을 뚫어서 이제 재료들, 온갖 재료들을 다 일단 때려 박는 거죠. 어차피 여기는 무한대로 계속 이제 나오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은, 그렇죠? 시간이 지나면은 무한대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이 이어나가면 됩니다. 그나저나 자, 세이브 한번 하고요. 강철 파이프 위로 올라가죠. 저는 진짜 터보 엔진을 제트팩으로 쓸 수 없다라는 게 진짜 <laughs> 아쉬워요. 아, 너무 아쉬워요. 많이 만들어야 되니까 가져가고, 저쪽 가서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왜 거꾸로 와? 올라가서 점프. 착지. 아, 이렇게 위로 올라오고요. 이렇게 해서 쭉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해서 한 15개 정도 연결하도록, 15개? 15개는 오반가? 한 10개 정도, 양쪽으로 10개 정도씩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뿅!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양옆으로, 자, 설치를 해놨고요. 보시죠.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허브를 놓을 겁니다. 허브. 여기다 딱 허브를 놓고, 여기가 이제 내 세상 해놓고, 이제 이 앞으로 이제 만들어진 건물들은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만 이렇게 이제 2층으로 점점 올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여기도 2층으로만 올리고, 건물을 이제 양쪽 쌍둥이 빌딩처럼 <laughs> 양쪽으로 건물을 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가운데로 놓고 딱 여기서 이제 고정을 딱 해놓을 겁니다. 여러분, 여기는 이제 여기다 고정, 본진 고정. 다른 데 안 가요, 여러분. 여기서 본진 고정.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만든 재료들이 혹시라도 있으면은 지상으로 연결해서, 아니 지하로 연결해서 가져와서 여기다 이제 계속 쭉 해서 이제 연결해 놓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이제 본진을 슬슬 모델링을 할 겁니다. 괜찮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야야야, 이렇게, 어우, 좋아요. 가상을 계속 쭉 가는 거죠. 우선은 여기를 막을 수 있죠. 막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막아놓고, 오케이. 빠른 조교의 이 못눌림, 손놀림. 좋아요. <laughs> 딱 이렇게 이제 이쪽에서는 이제 리프트가 올라가는 거죠. 리프트. 리프트. 오케이. Good. 그리고 밑에 층에서 이제 필요한 자원들을 여기다가 하나씩 다 집어넣는 거죠, 이제. 구리면 구리, 철이면 철. 아, 구리는 아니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리프트를 내리는 거죠. 그래서 뭐 모터라든지 여기에 있는 그 밑 1층에 있는 그 모든 자원들을 여기다 넣어놓으면은, 저는 이제 여기서 와가지고 필요한 자원만 있으면 이렇게 톡, 톡, 이건가? 여긴가? 하면서 이렇게 찾아가면서 찾아갈 수 있겠죠. <laughs> 그리고 만약에 더 해야 된다 싶으면은 여기를 없애고, 아우야, 여기를 없애고 더 쭉 늘려서 지으면 되죠. 자, 이렇게 만들고 이제 여기다가 좀 예쁘게 지어야죠. 예쁘게. 그래서 여기서 사선으로. 야, 넌 왜 꼭, 야, 야, 웨스트는 원래 아니잖아. 웨스트는 이렇게 일자로 딱딱 되는 텐데. 야, 헛. 아, <laughs> 안 되네. 자, 이렇게 예쁘게. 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이거. 여기는 제대로 되네요. 좋아요. 이렇게 벽을 타고 올라가는 것처럼. 어때요, 여러분? 멋있죠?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본진이 딱 있는 거죠. 여기다 이제 허브를 갖다 놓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허브. 여기다가, 잠깐만. 여기 위에, 덮쳐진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덮을 수가 있죠? 잠깐만. 여기다가, 야, 이건 아니잖아. <laughs> 야, 이건 아니야. 이쪽으로 덮으면 예쁠까요? 밑에가 안 보이게. 볼 사람도 없지만서도. 여기도 어떨까요, 여러분? 아, 이거 덮는 게 좋을까요? 한 단계 돌려서 허브? 여기다 사다리 하나 내려놓고, 이 사선으로 하나 내려놓고, 여기다 허브를 위에다 올려놓고, 사선으로 하나 내려가게끔 놓고, 여기 사선 하나 내려가게 놓고, 여기서 자원들을 가져가고, 이것이 더 예쁠까요? 모르겠네요. 모르겠어요, 여러분. 우선은 이게 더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해보고 나서 그거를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걸 자꾸 이게, 자, 이쪽으로 좋아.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이쪽이 안 돼요. 이쪽이 안 되니까. 아, 근데 자꾸 그럴래? 아, 이게 진짜 애매해요. 이걸 모르겠어요. 야야야, 왔다 갔다 그러지 마. 이걸 잠깐만. 휠마우스가 아니라 이제서야 생각난 건데, 휠마우스 이거 로테이션 하는 것을 다른 단축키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됐다. 이거 옆에다 붙이면은, 잠깐만. 됐다. 가운데다 클릭하니까 되네요. 좋아요. 이걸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단축키를 못 바꾸나? 바꿀 수 있으면 대박인데. 제가 아직 그것까지 모르겠네요. 지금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놓는 거죠. Good. 오, 하나 더? 알았어. 하나 더 놔야 되나? 야, 이거 없어도 되잖아. 그쵸? 여기다가도 하나 더 올려야 될까요? 여기다가도 하나 더? 여기다가, 오, 설치하는 법을 이제 어느 정도 <laughs> 익숙해지니까. 아우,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오, 옆에 딱 클릭하면은, 옆면에다 클릭이 되네요. 옆에 이렇게 딱, 이 사선에다가, 경계선에다 대면은, 옆에 칸에다가 연결해서 할 수 있네요. 됐다. 쉽다. 이게 더 괜찮게 보이긴 해요. 이쪽 넘어가서 이쪽에서 따다다다다다 하면 될 거예요. 야, 너 우선 사라져봐. 본진 리모델링.
여기, 아. 없네. 오, 그러면 이제 내려가는 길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 이제 허브를 갖고 오는 거죠. 저기 이제 이 밑에 층에 있는 허브를 여기로 가져오면 됩니다. 그 전에 하나 좀 내려서 여기다가 점프 팟을 여기다 놓고, 우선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요. 우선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일단 놓고 전기를 여기다 연결해주고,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자원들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놓고, <laughs> 옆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멀리 멀리 이동할 수 있도록. 또 어디지? 자, 이쪽이죠. 자, 여기다 하나 놓고 그냥 너 이거 없애. 자, 여기서 전기 연결해 주는 걸로 사방간대로 그냥 날아갈 수 있도록. 자, 여기서 이제 멀리 못 가죠. <laughs> 이 속도가 빠르질 않아요. 벨트 타고 날아가는 것과 이거 타고 날아가는 게 차이가 커요. 너 들어가고. 됐고요. 이 벨트 타고 날아가는 게 훨씬 빠르죠. 비슷한가? 잘 모르겠네요. 자, 여기서 이제 리프트를 하나씩 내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많이 필요해요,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씩 우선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짠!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재료 하나씩 다 집어넣는 거죠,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그러면은 이제 위쪽에서 이제 자원을 다 가져올 수 있잖아요. 여기서 굳이 막 돌아다니면서 가져올 필요 없이 여기서 전부 다 가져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1층이 좀 지저분해질 거예요, 정말. 근데 어차피, 아이고, 다 썼네. 어차피 저희는 이제 어차피 1층 굳이 1층 많이 올 필요 없잖아요. 아, 떨어졌네. 그쵸, 여러분? 이렇게 해놓으면은 1층에 굳이 많이 올 필요가 없어져요.
야, 이거 너무 재료를 못 가져오는데? 야, 좀 차렷. 아, 이제 이걸 많이 가져올 필요가 없는데. 놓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아마 더 가져와야 될 거예요. 오케이, 잘 되고 있죠? <laughs> 자, 다시 저쪽으로. 어우, 괜찮죠? 저거. 저렇게 자주 쓰는 것들을 만들면서 자주 쓰는 것들 있잖아요. 뭐 modular라든지 heavy modular라든지 뭐 그런 자주 쓰는 것들을 여기다 가져온 놓는 거죠. 자주 안 쓰는 거 굳이 가져올 필요 없어요. 여기 내려와서 자주 안 쓰는 것들은 여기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가끔씩 가져가면 되기 때문에 그건 필요 없고, 이제 자주 쓰는 것들을 여기다 올려놓는 거죠. 이렇게. 오케이, good. 내리고. 좋죠? <laughs> 야, 잠깐만. 잘못했다. 위에다 연결하면 안 돼요. 위에다 연결한 거 있나? 아래쪽에다 연결해요. 아래쪽에다. 자, 여러분 끝났습니다. 만약에 더 해야 될 게 있으면은 그때 더 이제 이쪽으로 연결하면 되고. 자, 이제 한번 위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다 연결하는 것도 일이겠는데요. 자, 위로. 우와, 멋있다. 와, 멋있다. <laughs> 우와, 멋있다. 자, 이렇게 놓고 여기도, 야, 그렇지. 경기면했다 하면은 됩니다. 이제 허브도 가져올까요? 슬슬. 야, 넌 아니잖아. 이거 없애야죠. 여기다 이제, 아, 이렇게. 여기까지 아닌가? 여기까지 해야죠, 그냥. 이렇게 끝까지 다.
옆에 벽면에 떼주면은 연결이 되더라고요. 쉽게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Good! 세이브하고. 됐죠, 여러분? 오, 좋아요. 와, 괜찮죠, 여러분? 괜찮지 않나요? 안 괜찮은가? 나만 괜찮은가? <laughs> 여기다가 날아가는 거 이쪽에다 하나 놓고, 여기다가도 발사대를, 여기다가 발사대를 하나 놓고, 이쪽으로 날아갈 수 있도록, 여기다가 홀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날아갈 수 있도록. 그쵸? 웬만하면은 간격 맞춰서. 자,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날아갈 때는 이쪽으로 타고 날아가고, 이쪽으로 갈 때는 이쪽으로 날아가고 타고 날아가고, 그렇죠? 이렇게. <laughs> 아, 꼬이지 마라. 아니, 아니다. 이쪽에서 가야지. 이쪽에서 이렇게. 그래야 제대로 날아가죠. 이쪽으로 이렇게. 좋아요. 아, 배경 멋지다. 와우, 멋지다. 와, 이게 정말, 많이 없어졌어요. 렉이. 정말 많이 없었어요. 최적화를 정말 잘해주는 것 같아요. 둘, 셋. 이쪽으로 날아갈 때 이거 타고 날아가고, 이제 이거 이쪽으로 할 때는 여기 타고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렇게 이제 허브도 가져올까요? 네, 이렇게 한 김에 허브도 가져와 버리는 게 낫겠죠? 허브. 여기다 허브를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허브, 허브, 허브. 낙하. 낙하하고 저기 있는 허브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날아가라. 우리의 친구 허브. 너 많이 들어가지, 너 필요 없어. 이거 많이 필요하고, 이거는 이게 많이 필요해요. 자, 정리를 하고. 허브! 허브. 자, 여기 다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괜찮지. 이 정도면 은근히 괜찮아요. 점프! 여기다 허브를 탁 놓으면은 이제 진짜 뽀대가 딱 갖춰지는 거죠, 이제. 자, 허브. 야, 허브 왜 없어? 야, 왜? 잠깐만. 야, 이거 사라지면 나 큰일 나. 야. 뭐지? 오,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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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기 안에 있었던 재료가 <laughs> 다 못 가져오죠. 아우, 깜짝이야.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자, 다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드디어, 드디어 허브. 이제 각을 잡아야 돼요. 각을. 각을 잡아야 되고. 헐! 오케이. 한 번씩 다 클릭해주고, 한 번씩 클릭해주고, 느낌표 별로예요. 한 번씩 클릭. 자, 너도 클릭, 너도 클릭. 이제 느낌표 뜨는 데 없죠? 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 뽀대 좋은데요? 잠깐만요. 오, 좋다. 오, 뭔가, 야, 세이브 좀 하고. 어우, 뭔가 멋져요. 잠시만요. <laughs> 좀 더 이제 배경을 좀 더, 오, 뭔가 진짜, 오, 좋아요. 야, 앞에다가 좀 뭔가 우주선 같은 느낌? 무슨 느낌 아닌 느낌적인 그런 느낌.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좋아요. 좋아요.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서, 이제 재료를 안에다 넣는 것은 굳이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결과물만 다음 시간에 여기다 이제 재료를 넣어놓고 이렇게 넣었습니다 하고 여러분들에게 결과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동쪽 개발을 가서 저번 시간에 했던 그 지상과 하늘 점프대를 연결해서 지상과 하늘을 한번 여기다가 동쪽에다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